자, 오늘 엉아 가져온 건 2020년도를 반짝반짝하게 빛낸 최고의 모바일 게임들을 가져왔어. 하지만 엉아가 뽑은 2020년도의 모바일 게임은 아니야. 거 있잖아, 저기 높으신 양반들, 정장 딱 차려입고 게임 안하게 생기신 양반들, 그런 분들이 뽑은 모바일 게임이라는 거지.
아, 안 돼!
뭐 어쨌든 그런 분들이 2019년도 작년에는 어떤 게임들을 뽑았냐면은 PC 부분에선 로스트아크가 있었고, 뭐 BTS 월드, 달빛 조각사, 불소 레볼루션, 7개의 대제, 창세기전, 풍야 캐치마인드, 크레이지 아케이드, 킹 오브 파이터 올스타, 트라하가 있었다는 거.
やばいですね。
그래도 약간의 양심은 있었는지 로스트아크가 대상을 먹었다는 거지. 그리고 최우수상으로는 오픈하기 전부터 후보에 올라가 있었던 달빛 조각사가 최우수상을 먹었다는 거.
怖いね。
뭔가 좀 야리꾸리하지만 이쯤에서 2020년도 대한민국 게임 대상 후보들 궁금하지 않아? 과연 이번에는 어떤 모바일 게임들이 후보에 올라가 있나 엉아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 자, 첫 번째로는 A3 스틸 얼라이브야. 게임들이 많다 보니까 간략하게 소개만 하고 넘어갈게. 2020년 3월 12일에 출시한 넷마블의 배틀로얄 MMORPG라는 거. 뭐 배틀로얄을 만나 완벽해졌는지 모르겠지만 완벽하게 유저들의 관심에서 벗어난 것 같긴 해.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BTS UNIVERS STORY. 작년에도 BTS 월드가 인기상이라는 걸 받았거든. 그리고 이번에도 뭔가 하나쯤은 꿰차지 않을까, 뭐 그런 게임이야. 방탄소년단의 팬이 아니라면 정말 관심 없을 것 같은 게임이긴 한데 인기는 많을 것 같다는 거. 왜냐면 아미들이 많잖아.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이상한 광고만을 남기고 리니지를 따라 만든 R2M이야.
변신!
아저씨, 변신이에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뭐 할 말이 없네. 그냥 변신이나 하라 그래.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V4야. 이젠 넥슨에서 하다 하다가 V4 쇼핑까지 만들어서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다는 거. 이것저것 게임 다 정리해놓고 그나마 남아있는 게임 중에 하나라는 거지. 근데 얘도 언제 끝날지 몰라. 현재 넥슨의 게임은 돈이 안 된다 싶으면 언제든지 버려질 수가 있다는 거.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광고로 최소 한 번쯤은 봤을 법한 랜덤 다이스란 게임이야. 하지만 이 게임을 검색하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랜덤 다이스 핵이라는 거. 아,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진짜 짜증나겠다. 그러니 엉아의 친구들은 핵은 쓰지도 말자는 거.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2020년 7월 7일에 나온 그라비티의 라그나로크 오리진이야. 근데 이 게임이 그나마 오픈했을 때 평이 그나마 괜찮았거든. 근데 현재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잘은 모르겠어. 아무튼 라그나로크로 졸라게 우려먹다 드디어 하나 건진 게임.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다음 게임은 클로버 게임즈에서 서비스하는 로드오브히어로즈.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캐릭터 뽑기가 없고 카툰 렌더링의 깔끔한 그래픽이 이목을 받았던 게임이거든. 뭐 나름 괜찮게 시작은 했는데 무과금으로는 캐릭터 키우기가 너무 오래 걸린다는 뭐 그런 단점도 있는 것 같더라고. 한마디로 좀 질린다, 뭐 그런 거지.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마구마구 2020이란 게임이야.
근데 좀 마구마구 좀 비현실적이네.
뭐 이 한마디로 끝났쥬? 뭐 어쨌든 후보 중에 스포츠 게임은 이 하나라는 거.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바람의 나라 연이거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기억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
다람쥐, 다람쥐, 다다다다 다다다다 뿌리기 바람.
끼, 끼, 다다다다 다다다다 뿌리기 바람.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자, 다음 게임은 어떤 게임인지 친구들이 알아맞혀봐. 언제 시작했는지 기억도 안 나 얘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조이시티에서 서비스하는 게임인데 블레스 모바일이라고 기억이 나? 이런 게임이 나왔었는지도 잊고 있었다는 거.
다음 선수 만나보시죠.
아따, 그거 엄청나게 많다. 하지만 이제 마지막 모바일 게임 후보라는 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엑서스 히어로즈. 야, 이거 원래 갓게임이었나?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엉아도 열심히 했었는데 게임 오픈한 지 조금 지나니까 뽑기 확률 확 낮춰놓고 맨날 뽑기만 하면 남자 캐릭터만 나오고 그래서 짜증나서 접었던 게임 중에 하나거든. 근데 이번 영상 보니까 다시 다운받아야겠다. 엉아가 공포게임으로 심장이 아주 쪼그라들었거든. 그래서 회복해야 돼. 힐링 좀 해야 돼. 뭐 어쨌든 요딴 게임들이 게임 대상 후보라는 거지. 그리고 엉아가 실방을 할 때마다 후원해주는 좋은 친구들, 거기에 엉아의 최고의 큰손 노명진 사장님. 사랑한다! 뭐 어쨌든 2020년도에 그분들이 뽑은 최고의 모바일 게임이었다는 거. 그러니 다시 한번 해볼까 생각한다면 꼴리면 하든가.